아, 그지 같은 건 해야 되네. all preparations have been made where are <sips> yeah, ah. you guys the executioners right over there captain novel do you know... 맞잖아 이거 넘겨 아개 졸리네 병 걸린건 아니고 그냥 피곤해서 하. 이런 거 하는데 기분이 좋겠어. 아우, 머리 아파. 어휴. 아, 그게 왜 이렇게 늦게 식고 이... 뭐야? 아이, 초장부터 사람 짱나게. 골고루 한다 골고루 해, 어 뭐야 방금 전기 맞았는데 아뭐 어떻게 된 거야 이 치, 맵이 And give up the other prisoners without a fight. Sir, that speech. It didn't sound like they were planning to honor our white flag. A what? They are up to something. Look, we saw this computer mainframe. Captain with... Kugel, this is not the time or the place. Wait a second. A white what? Vector capitulated last night. The time. general ordered the immediate surrender of all ISA forces. Surrender? I guess we were just gonna follow those orders? If it meant saving the lives of my men and getting them home, yes, Sergeant, I would have. Respectfully, sir. But depending on their plans, we might not have a home to go back to just need a couple of minutes okay make damn sure it's only a couple of minutes take velazquez with you sorry man it slipped my mind <skiing vibes> they're close we got enough. 게임이랑 마이크 소리 괜찮아요? 잠시만요. 아, 뭐야. 일또총 어디 갔어? 아! 아, 뭐 실시간을 안 줘. 무자비한 새끼들이 맞는지, 안 맞는지 모르겠어. 아, 뭐 이렇게 또 던져대? 아, 나도... 아니, 탄약을 먹다 죽고, 아, 잠도덜깼는데 아직 씨.. 원래 잠덜깬 상태에서 화내고 이러면, 머리 아플데 돼지같은 게임이번에 d 뭐 뉴스에 저에저왔으왔 뭐. 아이유한테 색드립 쳤고 고소당했다고. 근데 나이가그 내용을 자세히 못 봐서 모르는데 정확히 뭐라고 색드를을는 거? 뭐아뭐 뭐, 잠자리 어쩌고저쩌고 그랬나? 뭐왜뭐 색드립을 쳤다는데 뭐, 어떻게 쳤는지 모르겠어. 뭘 어떻게 했는데 고소를 당한 거야? 연예인한테 고소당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보면 그때 능력 아니야 어그로 잘 끊어 아 뭐가 또아 어떻게 TV 자고 있어 TV가 없어 모르겠다 그거는 TV가 없다고 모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인터넷 주사라서 TV가 없고 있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 모른 TV가 없어서 모른다는 말은. 영어리는 또 누구야? 영어리는 또 누구야? 무슨, 무슨 아이 저 새끼가 저 영어리도 또 무슨 이, 연예인 이름인가? 투어 푸어의 반려견? 아 그니까 뭐 푸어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개라 이거죠 개, 개 이름이다 이거지 영어리가 뭘 인생은 그런거지 하면서 인생에 대해서 달관한 척 하고있어 아이고 드라마를 많이 봤구만 그래서 아이유한테 뭐 저기 뭐대 e 네 어쩌네 그 e 다고 e of t h 아, edge of the edge of 연 h e edge of 그 조묘하게 피해서 쳐야지 그거를 대놓고 뭘 대준에 어쩌네 이러니까 이제 모소를 쳐먹지 오늘 아이유 좋아하면 색드를 쳐도 되는 거구나. 어, 어, 논리가 캬지료을 근데 아이유가 그래도 멸치 액까지는 참는 모양이던데 저번에 뭐 어떤 연예인이었지? 티비 나와가지고 어떤 연예인이었지? 티비 나와서 자꾸 은혁 들이 쳤는데 아이유한테 근데 가만히 있더라고 네, 그거 내가 그 사람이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데, 나이가 별로 안 맞을 것 같아. <laughs> 그렇게 나이 안 맞을 것 같아. 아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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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91년생. 그말 먹지도 않았네. Try that one. 또 나이랑 관계없이 또 어중간한 인기가 또 사람을 망친다니까 이래서 스트리머의 90%는 다 하자있는 애들이야 요즘엔 한 95%정도 되는것같아 Jesus 그, 퍼온 거 보니까 말투가 왠지 존무위키 같은. 근데 애초에 우가우가의 막장이 아닌 애가 있어? 유튜브에요 근데 지를 BJ라고 하는 거야? 아 이걸 또 블로우잡이 또. 이거 거기서 누워 있냐, 누워 있냐. b j 란 말도 신물이 나다 i 다는 아, 아, 아. 왜 굳이 유튜브 아, 아. 아, 가지고 아, j 란 단어를 아, 아. 고 게임에서도 그비 j 붙인 애들 무지하게 많고 큼 아, 나. 한번 빼야겠는데? 너무 아픈데, 이거 해소해도. 이제 붙인다 고뭐 있어지는 것도 아닌데 왜 애들 그냥 BJ를 붙이는게 모르겠어. 아왜 위까지 허, 시작 안 올라가? 나는 그런 생각을 해 그래서. 아무리 찐따라고 해도 인싸가 되고 싶다는 그 멸망이 BJ란 단어를 붙이게 하는 건 아닐지. 근데 BJ가 된다고 해서 인싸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찐따의 우두머, 찐따들의 우두머리랑 인싸랑은 또 다른 단어고 다른 뜻이거든요. 찐따들의 우두머리하고 우리는 다른 뜻입니다 그거는 같은 뜻이 아닙니다 아니면 찐따들의 우두머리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찐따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면은 상관이 없겠지 근데 거기 우두머리라는 애가 거의서 제일 찐따짓을 하니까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아니야 애초에 막장 BJ라고 할 필요도 없이 그냥 BJ라고 하면 아 막장이구나 이러는 때가 왔는데 완씨 얼굴에 얼굴 대단해 뭐있어 굉장한 거 같아 아재 아재 뭐예요 이래 아재 이래 아재 이래 이거 눌러야 될 거냐 아 이거 이래 아재 아재 일안 해? 이래. 이거, 이거, 이래, 이래. 이래, 이거, 눌러, 빨리. 이래. 이래. 야, 엄마, 왜 이거 안 해, 이거, 빨리. 해. 이건 뭐야 일방적으로 BJ 엔모씨와의첫 경험설과 엔가그거죠 그러니까 그니까 N모씨가 어? 이번에 그 고소미 먹은 스트리머랑 어? 그 뭐야 분가를 했는데 그거를 방송에서 썰을 다 풀었다 이거지? 그래서 그걸로 고소를 먹고 아, 이거 골통이네. 아, 야, 이거 너가 뭐 해야 될거아니야 뭐지, 얘? 왜 아무것도 안 하지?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? d j 붙이면 일단 걸러야 돼. 나는 진짜 내가, 난 내가 옛날에 아프리카에서 방송할 때도 내 자신을 BJ라고 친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여기 있는. 뭔가 옛날부터, 아프리카도 옛날부터 저기 있더라고 방송안에들 자기가 뭐 BJ뭐라는 거에 대한 굉장한 그 네임밸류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자부심 갖고 그러는데 솔직히 나는 그 자부심 가질 이유를 모르겠거든 내가 옛날 녹방에도 있을 거야 그뭐 BJ 뭐뭐 BJ 뭐뭐하는 되게 뭐 인척하는데 사실 BJ라는 건 아이디 만들고 방송하기 버튼만 누르면 개나소나 BJ가 될수 있는 거라. 근데 그 와중에 하여튼 자기랑 어? 한판한 여자의 얼굴 뭐 하여튼 뭐 유튜브랑 이런걸 다 공개했다 이거잖아 아 야야야 이거 어떻게 된거야 네. 왜 그러지? 아 91년생이면은 뭐 나이를 많이 먹은건 아니어서 살이 분들은할수 있을 나이야지 아, 와.. 뭐 n 렇게 o 거야 역시 간무기인데? t y o u 따라 있네. 그런데 대신 내가 못 쓰네. 무기는 존재하는데 내가 쓸 수가 없네. 쟤네만 쓸수있네 짜증 나게 대단하다. 좋은 세상이야. 우가우가가 왜 사람들 다망치고 다니네. 정확히 말해서는 정확히 말해서는 좀 그런 느낌이야. 왜 옛날에 옛날 만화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악의 뭐, 악의 대마왕의 간부 같은 애들이, 이상한, 이상한, 뭐, 먹으면은 더 악한 기운이 강해져서, 왜, 괴인으로 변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원래는 그냥 찐따 잡졸들인데, 간부들이 주는 걸 먹음으로써 그 악한 기운이 강해져가지고, 그 해당, 해당 회차의 보스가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옛날에 막 전담을 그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. 그런 느낌이야 원래, 찐따들이었는데, BJ라는 걸 붙임으로써, 아우! BJ라는 걸 붙임으로써, 이제, 찐따에서 왕찐따로 각성을 하는 거지. 살이 분별 못하는 찐따로. 홈모노로 각성하는 거지. 그래가지고, 여기저기 민폐키치고 사람들 욕하고 다니고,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원래 인생에, 원래 인생에 뭐 원래 이렇다, 원래 저렇다는 게몇개 없긴 한데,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랑 이제, 뭐, 뭐 불특정 다수가 볼수 있는데, 뭐 자기랑 뭐, 한판난 여자, 뭐 자기랑 관계가진 여자가, 아, 막, 이렇, 이 여자 이랬다, 저랬다, 는그런거 원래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남자들끼리 그런 대화를 아예 안하진 않지 근데 그걸 대, 그런 그 대화를 하더라도 아는 사이끼리 하는거지 아는 사이끼리 친한 사이끼리 그때 지들끼리 얘기하고 싹 잊어버릴 애들끼리 그냥 얘기하고 하더라도 얘기 그렇게 더럽게 안하는데 더럽게 하는 애들 있긴한데 그렇다고 아주 뭐 무슨 지저분한 대화를 하는 애들은 난 별로 못 봤어. 근 가끔 술 먹다 보면 보이긴 해. 이런 애들 근데 뭐내 일도 아니고 별로 오지랖 떠는 성격도 아니라서 진짜 얘기한데 알아서 터보지그데들 방송에서 하다가 이제 고소미를고소미 살살 녹는다? 난 내가 옛날에 고소를 해본 적은 있어도 당해본 적은 없는데. 그런 인, 인터넷 사이버무책 그걸로. 그거 한 것도 조명식한테 했지. 조명식 하도 나한테 개지랄해가지고. 어이 문 닫았네 에이 쟤네 형님 어서오세요 오늘 또 자정에 베레스테 하실? 아, 잠 걸때서 그래. 내 자다 일어나가지고. 원 기가, 나긴나 는데 왜 지들 랑 말라 하 면서？안 죽어？어머, 이놈 봐라와세발 짜리 이런 총은 처음 본다. 두발 들어가지 않나 이런거? 언차티드에 두발 들어가는 총이 또 있어.